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오늘 정자동에 나왔는데 제가 요즘 녹음을 계속 안 하고 있네요. 콜이 무지무지 많았습니다. 그런데 요 콜이 너무 가성비가 괜찮아가지고 비산동에 가는 콜인데 6만원에 이제 올라와 있는 거예요. 업단가 콜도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요 콜 타고 비산동으로 갑니다. 예, 오늘은 복귀각을 가져요. <laughs> 복귀각을 만듭니다. 사실은 이제 오늘은 좀 쉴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어요. 좀 피곤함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제 뭐 그렇게 또 그 비가 많이 온다고 뒤로 늘어지고 막 자빠져 버릇하면 일 자체가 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가서 가성비 콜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오늘은 복귀를 그래도 이제 1시나 2시쯤에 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좀 무리하게 운영을 안 해요. 사실은 이제 첫 콜 타고 이제 그 이천이라든지 뭐 외곽을 많이 나가는데 오늘은 가능하면 메인 콜 포인트만, 그리고 이제 인천, 고양, 그 다음에 김포라든지 요런 콜들이 올라와도 단가가 아무리 좋아도 그쪽은 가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비가 오기 때문에 그 콜 자체는 상당히 많았습니다. 상당히. 콜 자체는 상당히 많았는데 뭐 단가가 진짜 월등한 콜이 하나 뜨면 또 모를까. 뭐 가서 하룻밤 자고 올 생각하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제가 그 도착한 지역에서 범계역이 상당히 가까워요. 그리고 이제 지금 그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메인 콜 포인트에 갈 때마다 기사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기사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콜은 많고 또 우리가 평소에 못 보던 콜이 올라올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단가도 평소 때보다 높고 그런 현상이 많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기사분들도 많이 안 나오셨지만 메인 콜 포인트는 콜이 언제나 존재하기 때문에 계속 로테이션이 되잖아요. 지금 기사분들이 요것밖에 없어요. 옆에 평촌도 별로 없습니다. 내려가서 보니까. 이럴 때는 솔직히 이제 좀 기다려 보긴 봐야죠. 근데 사실은 이제 뭐 5만 몇천 포인트 요런 콜들이 올라오긴 올라왔어요. 올라오긴 오포 능평리 요 콜 같은 경우는 7만 원인가요? 8만 포인트까지 오르는데도 너무 귀찮은 거예요. 네, 그런 날 있습니다. 제가 한 달 중에. 요번 달은 그런 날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이 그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집을 간단하게 갈 수 있는 방법. 그 대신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치킨값을 벌어서 들어갈 수 있는 거. 제가 평소 때 그래도 평균치는 할 수 있게끔. 그러려면 이제 메인 콜 포인트만 가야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그 범계 쪽에 이제 콜들이 계속 올라요. 범계, 그 다음에 그 옆에 평촌, 인덕원역 그쪽 자체가 이제 기사분들이 워낙 없다 보니까 뭐 인천이라든지 뭐 이런 거 계속 떠요. 뭐 44,000 포인트, 뭐 하남시 감이동 44,000 포인트. 뭐 여기서는 인천 솔직히 되게 가깝거든요. 30분이나 20 몇 분 정도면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오늘을 다 접습니다. 그 대신 메인 콜 포인트.
메인 콜 포인트는 뭐냐, 뭐 이 수원 인계동이라든지 아니면은 강남 지역이라든지, 뭐 강남이라든지 서울 같은 경우는 메인 콜 포인트가 상당히 많죠. 마포구 도화동이라든지. 지금 시간이 9시 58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더라도 <laughs> 너무 일찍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동촌동이라든지 이쪽 콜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뭐 인창동 54,400포인트. 근데 이제 비가 올 때는 5만 포인트, 4만 포인트 그렇게 큰 의미를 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월등하게 우리가 이제 7만 포인트, 6만 포인트 이상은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 콜 같은 경우는 뭐 시간이 지금 10시니까 제대로 일을 한다고 하면 단가 콜을 좀 타줘야 되잖아요. 7, 8만 원짜리 한두 개 정도 타면 진짜 매출이 확 오르거든요. 뭐 성북동이라든지 이런 거 6만 원에 올라오고 뭐 많이 올라와요. 좌우지가 많이 올라옵니다. 뭐 분당 성남대로, 그런데 비 오는 날 뭐 이게 아무리 분당에 정자동에 가는 콜이지만 뭐 추천가가 아닌 걸 탈 수는 없죠. 예, 많은 콜들이 올라와요. 올라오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멍 때린 거야. <laughs> 시간적으로 되게 많이 가가지고요. 한 40분쯤인가 35분쯤에 제가 또 녹음을 안 했더라고요. 콜을 잡았는데 양재동으로 가는 콜을 32,000포인트에 잡습니다. 요거 한 20분 정도 운행하는 콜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힘들고 막 귀찮으니까 가성비 괜찮으면서 이제 짧게 운행하면서 콜포인트로 가는 것만 딱딱 찝은 거죠. 콜포인트로 가는 것만. 근데 이제 역시도 여기서도 이제 성북동이나, 근데 11시밖에 또 안 됐잖아요. 11시밖에 안 됐고, 기본 매출을 올리려면 뭐 장타를 하나 탈까 생각하다가도 끔찍스러운 거예요. 뭐 하도 장현리 같은 거 올라오고, 여기는 양재 이동 중에 이제 맨 위에 밑에 꽃시장이 있는 곳, 꽃시장이 있는 곳 가장 한가롭죠. 근데 여기도 뭐 콜은 계속 올라오죠. 이 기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또 별로 없어요. 뭐 보라동, 보정동, 그 다음에 저희 집 쪽으로 가는 콜, 도촌동, 뭐 향남에 가는 콜, 향남 가는 콜 65,000원이면 지금 상황에서는 되게 약하죠. 비가 오늘 되게 많이 왔습니다. 생각에도. 비가 처음부터 내리니까 콜들은 상당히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여유로움을 가지셨겠지만 이게 며칠 이렇게 비가 오고 그러잖아요. 콜값도 중요하지만 되게 힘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그날이었던 것 같아요. 좀 힘들더라고요. 피곤하고 힘든데 기본은 해야 되겠고, 평소 때 같으면 이런 도곡동 같은 거 이런 거 타죠. 강남에서 강남 가는 콜 타면은 또 거기 가서도 어차피 콜은 있으니까, 그쵸? 메인 콜 포인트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메인 콜 포인트를 끝까지 끝까지 중시하면서 탑니다. 왜? 집에 가고 싶을 때 가야 되니까. 예. 집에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는 곳. 그러다가 이제 정자동이 하나 올라와요. 여기서도 거짐 30분을 보냈죠. 30분 넘게 보냈습니다. 예, 결국은 이제 정자동 38,000원짜리인가요? 37,000원짜리인가? 요거. 38,000원짜리 요 콜 하나 타고 이제 정자역에 가는 콜이었습니다. 근데 정자역에는 콜이 별로 없나요? 사실은 이제 제가 떠날 때 이거보다 기사분들이 더 없었거든요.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압구정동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비 오는 날인데, 근데 이 코가를 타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아무리 착지가 좋지만 26,000포인트.
뭐 화선 동탄도 올라오고, 여기서는 이제 뭐 갈매동 47,200포인트 바로바로 빠지더라고요. 기사분들이 이렇게 많을 때는 바로바로 빠질 수밖에 없죠. 예. 생각외로 한 40분인가 그 정도 있었어요. 한 90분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메인 콜포인트 중에 생각외로 제일 많았습니다. 예. 좀 이따가 다른 메인 콜포인트로 가거든요. 거기 가서 또 한번 보세요. 진짜 없어요. 또 기사분들이. 뭐 그리고 제가 그 캡처를 못하고 사진을 못 찍었는데, 정자에서 떠날 때도 기사분들이 진짜 아까 그 평촌만큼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콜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는데 제가 이제 머리를 쓰다 보니까 콜이 많이 올라오는데 착지 안 좋고 단가 좋은 거 많이 올라오는데 뭐 인천 송도라는 이런 거 다 제끼고요. 그나마 이제 제가 선택해서 간 데가 범계역이었습니다. 뭐 짧게 운행하면서 단가 좋고. 예, 인계동 쪽에서도 콜이 많이 터졌나 봐요. 뭐 초오름 이거 82,000포인트 같으면 요런 콜은 가죠. 근데 이제 청담동이 프리콜로 올라와요. 다행히. 아까 압구정동 버렸잖아요. 예, 요게 이제 네 번째 콜이 되는 거죠. 뭐 청담동 중에서 완전 콜포인트에 갑니다. 예, 청담동 콜포인트에 완전히 이제 착지를 했고요. 여기서도 이제 콜을 기다린 거죠. 메인 콜포인트 나올 때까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까 그 정자동에서도 한 12, 3분, 20분 정도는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메인 콜포인트 잡으려고. 근데 12시 47분 됐는데 비가 막 왔다가 안 왔다가 막 그럴 시기였어요. 그럴 시기였고, 들어가 보니까 방금 보셔서 알겠지만 기사분들이 거짐없습니다. 예, 기사분들이 거짐없고요. 콜 자체가 이제 이건 확실히 업단감에도 불구하고 둥둥 떠다니거나 뭐 고객님께서 계속 올려요. 뭐 미아동 44,800포인트. 근데 미아동을 가게 되면 이제 버스 타고 또 한참 나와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는 지금 이제 그 강남 전 지역에 기사분들이 별로 없고 콜들이 많아요. 그럴 때는 요런 거는 가볼만 할까요? 예, 중곡동 갔다가 M버스 타고 내려오면 되니까. 근데 강남에서 강남 가는 콜들도 많이 울리고, 그 다음에 용인 죽전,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복귀 콜인데 요것도 잡을 필요 없어요. 내대지 마을인데 요것도 좀 올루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콜들이 계속 올랐어요. 예, 방금 이제 화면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거는 우수기사고 오늘 우수기사 아니고가 문제가 아니야. 요런 곳에서는 좋은 콜을 받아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비 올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시험을 해보세요. 메인 콜 포인트만 잡아서 가겠다. 오늘 제가 대기 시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뭐 12시 이전에는 막 연계해서 타는데 오늘 정말 귀찮았어요. 귀찮고 오늘은 딱 적당하게 하고, 이 시간 이제 12시 56분이잖아요. 복귀콜을 잡아야 될 타임이에요. 그렇지만 복귀콜이라는 건 여기 성수동 9분 운행하는 것도 있고 31,200포인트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좀 안 잡고요. 저의 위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언제나 위도를 보여드려야겠어. 그래야지만이 이 사람이 뭐 타기 싫고 못 탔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지, 결론치를 가지고 얘기하지 이럴까봐 그 콜 정말 고를 만한 게 너무 많았습니다. 너무 많았고. 근데 메인 콜 포인트가 아니고 그 이외의 콜 포인트에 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뭐 업단가를 받을 수도 없고 내가 선택의 여지 없이 어저께 같이 제가 억지로 억지로 연계해서 탔죠. 근데 익산이 하나 올라와요. 예, 요건 땡겼어요. 사실은 18만 8천 포인트 23만 원짜리인데 가서 자고 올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고객님께서 잘못 오다를 하셔서 제가 취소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콜이 또 계속 막 올라와요. 뭐 난리가 났어요. 예. 그냥 뭐 사실은 이제 프로 배정 안 놔도 됐어요. 안 놔도 그냥 뭐 좋은 콜 받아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요런 콜들 타야 되거든요. 매출을 더 올리고 싶으면. 사실은 30만 원까지는 올리고 들어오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영통구 영통동이 단가가 좀 마음에 들었어요. 아까 이제 죽전 내대지 마을 같은 경우는 올라가면 한참 내려와야 되고, 영통동 같은 경우는 가서 사실은 이제 좀 기운이 살면 옆에 영통역을 가려 그랬어요. 영통역에서 복귀콜 잡고 들어오려고 했는데 떨어진 곳이 영통 1동 그 초입이었습니다. 근데 건너편에서 요 길 라인으로 해가지고 우측으로 셔틀이 다니죠. 예, 죽전 사거리까지는 셔틀이 있어서 셔틀 타고 올라오는데도 또 콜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뭐 대치동 평소 때 같으면 요런 콜 타죠. 착지 괜찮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타실 때도 한 메인 콜 포인트 한번 이렇게 머릿속에 나와 보시고, 특히 이제 12시 넘어서 11시나 그때부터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메인 콜 포인트가 이렇게 다니시면 많은 단가가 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것만 하고 1시 반 해가지고 2시쯤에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예. 셔틀 타고 들어왔고 마무리 봤습니다. 오늘은 일찍 복귀를 했고 또 푹 잤어요. 푹 잤고 비가 계속 오니까 머리가 무겁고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어떤 분들은 단가가 좋은 콜이 뜨니까 너무 좋다 그러는데 저는 힘듭니다. <laughs> 왜 그러면 비가 오나 안 오나 매출은 거진 비슷하게 찍을 자신이 있다. 그렇죠. 그거는 교만하고 자만한 건데 패턴 따라 하면 매출이 그렇게 뭐 상우 좌우 왔다 갔다 하질 않으니까요. 기복이 별로 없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까지만 탔습니다. 오늘 재미없는 그런 영상이지만 <laughs> 오늘 나가서 한번 시험을 해보십시오. 메인 콜 포인트에 갔을 때. 예. 그런데 이제 거기서는 4만 포인트 이런 거는 또 거들떠 보지 말고 착지 좋은데 3만 포인트라도 그런 거 한번 타보시면 나중에 보면 힘 안 들이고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방법. 8만 포인트 막 7만 포인트 6만 포인트 이상은 타게 되죠. 저도 타게 됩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봐 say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발에 더 bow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달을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see You leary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drink 난 미쳐버려 fool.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